성매수 사건에서 경찰 조사 과정 중 법률 자문 기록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작성하고 관리해야 하며 법률 자문 기록이 수사 및 재판에서 피의자의 권리 보호와 방어 전략 수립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 효과적인 법률 자문 기록 작성 방법과 법적 대응에의 활용 방안은 무엇인가? 성매수 사건에서 경찰 조사 과정에서 법률 자문 기록을 체계적으로 작성하는 것은 피의자의 권리 보호와 조사 대응에 매우 중요하다. 법률 자문 기록에는 조사 상황별 조언 내용, 예상 질문과 대응 방안, 피의자의 진술 방향 및 법적 쟁점 등이 구체적으로 포함되어야 하며 변호인은 이를 통해 일관된 방어 전략을 수립하고 수사기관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또한 기록은 수사 진행 중 발생하는 문제점과 권리 침해 사례를 정확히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며 향후 재판 과정에서 변호인의 전문적 조력 근거로 활용된다. 법률 자문 기록은 비밀 유지가 철저히 이루어져야 하며 필요한 경우 문서화하여 공식적인 법적 증거로 제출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 따라서 성매수 사건 대응에서 법률 자문 기록의 체계적 작성과 관리는 수사 및 재판 단계에서 불리함을 최소화하고 피의자의 권리와 이익을 극대화하는